첫 소식입니다. 인천시가 정신건강의 날을 맞아 정신질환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개선하고 자살을 예방하기 위한 정신건강의 날 기념식을 가졌습니다. 배영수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인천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정신을 위해 일선에 나섰습니다. 시는 지난 27일 자살예방센터 현판식과 정신건강의 날 기념식을 열고 진정한 건강도시 구현에 가까이 다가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. 우선 시의 위탁으로 가천의대 길병원이 운영하는 자살예방센터의 현판식에는 50여 명의 내빈이 참여해 센터의 개소를 축하했습니다. 이어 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열린 정신건강의 날 기념식에는 500여 명이 넘는 정신지체 장애우와 관계자들이 참석해 건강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시의 노력에 동참했습니다. 송영길 시장은 인천 지역의 자살률이 타 도시보다 높은 편이라며 이를 위해 민관 공동의 노력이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.
좌절과 실의에 빠진 사람들을 같이 챙겨주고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서로 미연에 이런 것들이 방지되고 건강한 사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이날 기념식에서는 향후 자살 및 정신장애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민간인 중심으로 구성된 정신건강 지킴이를 위촉하는 자리도 함께 열렸습니다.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.